어떤 바둑이든 안 가리고 마구마구 AI로 분석해보는 AI를 부탁해. 저는 사이버오로의 김승환 기자입니다. 오늘 바둑은요, 좌하를 보시면 백이 이렇게 석점이 있습니다. 지금 석점이 뭔가를 하지 않으면 계속 공격을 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행동을 했대요. 자, 이걸 씌워갔습니다. 자, 이게 씌워가면서 이쪽도 뭐 키우겠다 이런 걸 노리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흑이 걱정이 됐는지 실전에서는 자, 이곳을 움직여서 싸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였는데요. 자, 이곳을 끊질 않았어요. 이제 끊지 않은 이유는 아마 이거 같습니다. 여기를 뻗으면 자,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싸울 텐데 거의 전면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스케일이 너무 크니까 겁이 나서 좀 간단히 처리하고 싶다라는 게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거였을까요? 자, 이거 붙이면은 이어줄 때 넘어가겠다는 건데 조금 달콤한 생각이긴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했다면요. 왜냐면 이제 백이 당연히 이곳을 차단하니까요. 예, 기세로 차단할 거고, 그럼 끊어서 이렇게 싸움이 되면, 근데 이 변화 역시 만만치가 않아요. 되게 어렵잖아요. 이런 변화가 되는데 실전에서는 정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젖혔다면은 이제 호각이 됐을 텐데 실수를 합니다. 여기를 뻗었어요. 그러면 여기를 단수를 치고 이게 굉장히 아픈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을 당해가지고 지금 흑이 갑자기 <laughs> 곤란해진 상황입니다. 자, 이걸 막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있는 수가 좋은 수고요. 자, 흑이 못 살아있죠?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 백은 이제 이곳을 수를 늘리면서 이제 싸울 텐데, 흑이 만약에 살면 자, 이쪽을 젖혀가지고 이건 이 기분은 좋은데? <laughs> 이 기분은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백이 뭐 굉장히 우세한 건 아니고요. 백이 약간 우세한 그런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약간 변화를 줘볼까요? 자, 흑이 이때 안 있고요. 뭐 요렇게 두는 것이 뭔가 탄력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요것도 잘 안 된다고 해요. 왜냐면 백이 여기 젖히니까요. 네, 젖히면은 자, 만약에 막는다고 하면은 단수를 칩니다. 이으면 잡히죠? 이렇게. 네. 근데 따도 잡힙니다. 예, 단수를 칠 때, 자, 이렇게 두어서요. 예, 그래서, <laughs> 네, 이거는 속절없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는 못 둘 거고, 자, 이렇게 젖힐 때, 뭐 이런 식으로 두어야 할 텐데요. 역시 이게 아픕니다. 예, 이을 때, 자, 이게, 여기 아직 못 살아있잖아요. 이제 백이 움직여 나가면 흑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뭔가, <laughs> 예, 흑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고, 자, 애초에 뭔가, 예, 애초에 흑이 잘 뒀어야죠. 애초에 흑은, 자, 좀 복잡하지만요. 예, 복잡하지만 자, 이곳을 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예, 지금 젖혀 이어서 당당한 형태를 만들고, 백은 이제 역시 이곳을 차지해서, 자, 요건 백이 약간이나마 좀 기분이 좋은, 예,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흑이 원한 게 이건 아니었을 거예요, 애초에. 그러다 보니까 이 전투가 까다로웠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네. 이렇게 싸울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만약 그렇다고 하면. 네, 간단히 하려고 했다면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그럼 어떤 방법들이 있었을까요? 물론 아까처럼 이건 더 큰 싸움이고요. <laughs> 자, 뭔가 좀 피해가는 방법, 좀 간단하게 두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이렇게 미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약간은 좀 떨어지긴 하는데, <laughs> 예, 약간은 좀, 최선의 수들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보다는 그냥 이런 게 아주 그냥 자체로 좋은 수라고 해요. 예, 여기를 두면 이런 거는 자체로 여기 벌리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둘 텐데, 자, 이런 식으로만 두어도 충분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가면 되는데, 서로 충분한데, 근데 백이 이게 커지는 게 그래도 싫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도 싫을 수가 있으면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 역시 굉장히 좋은 수라고 AI가 추천하는데요. 뭘까요? <laughs> 예, 좀 너무 간단해서 약간 허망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두면 된다고 합니다. 너무 간단하죠? 네, 이것을 막는다고 해도요. 이런 게 일어서니까, 자, 일어서고 뭐 이렇게 젖혀 있는 것도 해도 되죠? 네, 여기 약점 있지 않습니까? 지킬 겸 이런 식으로 도와야 할 텐데, 이때 나가면 되죠? 네. 자, 나간다고 하면 알기 쉽게는요, 그냥 이렇게 차지하면 됩니다. 근거를 차지하고요. 자, 받으면 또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가지고, 이제 흑은 공격당할 애가 아니죠. 네, 지금 백도 지금 껴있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두면 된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초반에 <laughs> 자, 잠깐 돌려볼게요. 좀 알기 쉽게 돌려고 했다가, 예, 잘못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참, 그리고 실전에서는 조금 더 악화되는 상황이었어요. 어떻게 됐냐면, 여기 나와서 붙였을 때 이렇게 됐잖아요. 이 전투는 어차피 쉽게 둘 수는 없어요. 자, 아까 이렇게 두었다가, 자, 여기 뻗기까지 했다고 했잖아요. 이게 실수였는데요. 자, 요거는 했다고 치고요. 네. 이때 어떤 실수를 했냐면 여길 찔렀습니다. 이것까지 했는데, 물론 이제 이거는 이렇게는 못하죠. 이제 이쪽을 치니까요. 네, 요걸 따면 이렇게 돼서 백이 대성공인데, 예, 이거는 약간 형태랑 다르죠. 네.
요때 입구, 자, 이렇게 잇는다 해도, 이거는 흑이 약간 나아진 상황입니다. 왜냐면 이쪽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 백이 이쪽으로 나가자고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공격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요거까지는 되는데 못 살아 있습니다. 지금 백이 못 살아 있기 때문에 자, 흑이 버텨버립니다. 그러니까 뭐 요런 거는 가능하겠죠. 네, 뭐 요런 것까지는 자, 압박을 줄 수는 있는데요. 자, 흑이 살고 나면 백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면서 <laughs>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후수로 사는 게 좀 아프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택은 좀 좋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걸 찌르는 걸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게 좋다고 해요. 그냥 이어야 흑도 보강을 여러 번 가야 되거든요. 이때 또 한 번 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자, 이렇게 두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고요. 예, 괜히 찔렀어요. 찌르는 거는 이제 실전에서 찌르는 거는 좀 악수였다고 하고요. 자, 이때도 이렇게라도 둬야 하는데 실전은 더 안 좋게 뒀습니다. 사실은. 네, 여기를 두었어요. 자, <laughs> 이걸 두니까 자, 이거는 이어주면은 자, 여기서 지금 흑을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이을 사람이 없고요. 자, 이거를 변신합니다. 흑은 이렇게 뒀을 때, 자, 이렇게 두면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따면 이렇게 되는 것인데 이 형태는 어떻게 봐야 하냐면요. 백이 그냥 산 거에 불과하고요. 요거 집은 얼마 안 됩니다. 근데 흑은 생각해보면 귀두 차지했죠? 지금 귀두 차지했고 선수죠. 그리고 이것도 나름은 세력입니다. 그리고 선수 잡아서 이렇게 오면은 이건 백이 많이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둘 것이 아니었죠. 너무 노렸죠, 백이. 그래서 자, 이런 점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아까로 돌아오면은 자, 쉽게는 예, 이렇게 둔다는 거 <laughs> 네, 예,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요때 좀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제 붙였을 때 이제 가르잖아요. 이제 가를 때 이건 필연인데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laughs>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실제로 이 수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특별한 상황에서 둘 수는 있는데 평소에는 별로 안 좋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백이 있는 게 두터운 데 비해서 두터운 데 반해 흑은 조금 엷습니다. 예, 그리고 다가서면은 기분이 좀 많이 나빠요. <laughs> 뭘 이렇게 나가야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손을 뺐다고 해볼게요. 그렇게 딱 씌울 때도 굉장히 두텁습니다. 지금 이 형태가 어떠냐면요. 뭔가 손을 뺐다고 가정하죠.
아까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자, 요런 거. 예, 요런 걸 하고 이렇게 받아두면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꾸 여기 보강을 가야 하는데 그 사이에 백이 두터워지고 뭐 이런 것도 득이죠. 네, 그래서 기분 나쁜 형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평소에 자, 이 형태는 넘어가지 않는 걸로 <laughs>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끊는 걸로 알아두시고 요거는 정말 정말 특별한 상황 아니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러니 당당하게 말이죠. 예, 이렇게 걸치면 되잖아요. <laughs> 네, 예, 이런 걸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내용을 많이 발굴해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